한국 영화를 비판할 때 많은 사람이 지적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신파와 그놈의 개연성이죠. 이 영화에도 한국 영화의 악습을 지독하게 반복하는 장면이 몇 번 나옵니다. 바로 신파입니다. 친딸은 아니지만 정으로 낳아 사랑으로 기른 순이. 태호는 임무 중 순이를 발견했고 자기 때문에 장애가 생겨버린 순이를 친딸처럼 아꼈고 순이를 위해서는 무엇이든 해주리라 다짐합니다.
제 위반 상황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넘어!
태호가 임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해 파면당한 뒤 딸에게 무엇이든 해주겠다는 마음이 잘못된 방향으로 변질되어 곁에 있는 순이를 돌봐주지 않고 그저 돈에만 집착하게 됩니다. 장애가 있어 말을 어눌하게 하는 순이가 평소에 태호에게 하는 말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고
아빠,
나가서 놀고 있어.
나 이었었어.
나가서 뭐 사 먹고 와.
태호는 딸이 죽은 뒤 한글 연습장을 보고 속마음을 뒤늦게 알게 되는 장면이 있습니다. 손만 뻗으면 볼 수 있었던 순이의 연습장, 관심만 있었으면 알 수 있었던 딸의 속마음. 꽃님이를 팔아 돈을 벌겠다고 발악하던 태호였지만 순이의 연습장을 보고 꽃님이를 구하기로 마음을 바꿉니다. 이 연출과 의미는 정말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딸과의 사연을 두 번이나 회상하여 가슴 찡하게 만들어 놓고 영화 마지막에 세 번째로 나타나 감동을 이끌어내려 하니 너무 인위적으로 눈물을 짜내는 건 아닌가 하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어차피 넣어야 했다면 중간을 쳐내 진행을 빠르게 하거나 마지막으로 몰아넣거나 아니면 아예 마지막 부분은 뺐으면 더 깔끔하지 않았을까요?
나도 부탁이 있는데
뭔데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하지 마. 이게 부탁이야.
태호가 꽃님이에게 차가운 이유, 장선장과 업동이가 꽃님이에게 마음을 연 이유, 이것을 정확하게 기억하는 분이 계시나요? 물론 영화에서 표현되기는 하지만 동기가 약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게 차갑고 돈과 술밖에 모르던 장선장이 그림 하나로 마음을 돌렸다.
장 선장, 그 술 무슨 돈으로 산 거야? 한 병에 팔십 원 할 텐데.
절대 아니죠. 장선장은 정식 라이센스를 받은 김형사의 영웅문이 아닌 해적판인 고려원의 몽고의 별을 읽고 있습니다. 그녀가 해적이었다는 재미있는 떡밥이죠. 그녀는 과거 우주해적일 때 설리반을 암살하려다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영화 중간에 갑자기 사라져서 안 보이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장 선장이는 어디 간 거야? 아까부터 안 보여. 아, 또 어디 가서 술 처먹...
이때 꽃님이 가방에 있던 문서를 살펴보고 이빨을 만집니다. 꽃님이가 유티에스 그리고 설리반과 관련이 있을 거라 추측했고 자신의 계획은 꽃님이를 위해서가 아니라 설리반이 꽃님이 때문에 등장하는 이때 이빨 폭탄을 터뜨리려 했던 거죠. 차라리 중간중간 몽개그 부분을 잘라내고 이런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보여주면 어땠을까요?
업동이 언니는 옛날에 뭐 했는데?
언니?
로봇이라 성별이 불분명했던 업동이를 꽃님이는 언니라고 정확하게 맞춥니다. 이 하나가 로봇의 마음을 움직였을까요? 업동이의 행동은 우리에게 생각할 거리를 던져줍니다. 업동이가 피부 이식을 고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 더럽게 비싸네 진짜.
인간의 모습으로 살고 싶은 거죠. 즉, 굳이 업동이가 자꾸 옷을 갈아입은 이유는 바로 인간처럼 보이고 싶어서였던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완벽하게 인간의 모습을 갖추게 되자 자신의 목소리를 바꾸려다가 꽃님의 말을 듣고 마음을 바꾸게 됩니다. 마지막 엔딩에서 업동이는 라이너 마리아 릴케의 삶과 노래를 읽고 있습니다. 릴케는 이십 세기 가장 위대한 시인 중 한 사람이며 그의 시는 섬세한 감수성을 바탕으로 삶의 본질, 사랑과 고독, 신과 죽음의 문제를 깊이 파헤친 작품으로 평가됩니다. 즉 업동이는 외모가 인간의 모습을 갖추기 시작하자 내면의 본질도 인간을 닮아가고자 릴케의 시를 읽기 시작한 거죠. 목소리만으로 업동이의 내면을 알아봤던 꽃님이, 업동이가 꽃님이에게 마음을 열었던 이유는 외모가 아닌 내면을 보고 인간 언니로 대해줬기 때문이죠. 그런데 만약 로봇이 인간이 되고 싶어 한다면 정말 업동이처럼 외모를 바꾼 뒤 내면을 닮아가려 할까요? 아니면 내면이 인간적으로 완성되었을 때 외모를 바꾸려고 할까요? 태호는 영화 내내 돈이 없다는 소리를 쉬지 않고 말합니다.
야, 정말 그 열심히들 산다 진짜. 몇 푼 벌어보겠다고 저 지랄들 저거. 아유.
태호는 딸의 시체가 궤도를 벗어나기 전에 찾아야 하는데 그 기간은 삼 년이고 엄청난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꽃님이의 얼굴에 딸이 겹쳐 보여도 냉정하게 대했고 무엇보다 태호가 딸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완벽히 치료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영화적으로 표현되는 게 있는데 바로 신발입니다. 태호는 영화에 나오자마자 신발을 뺏깁니다. 그리고 맨발로 다니다가 쓰레기장에서 신발을 주워 신기도 하죠. 영화 후반 밑창이 떨어진 태호의 신발을 꽃님이가 발견합니다. 그리고 태호의 상처를 알아보고 보듬어주는 것도 꽃님이입니다. 순이가 가장 사랑스럽게 보였던 신발 신는 모습, 태호의 마음을 대변하는 신발의 모습. 이야기가 흐르며 그의 신발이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하신다면 영화를 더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표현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돈입니다. 돈에 멀어 순이를 보지 못했던 태호. 그런데 순이의 진심을 알게 되자 태호는 돈을 버립니다.
뭐야? 어? 아, 왜, 왜, 미친 거 맞아?
비켜라, 이 무능한 것들아. 저건 내 거다.
헐리우드에서 성공한 영화의 클리셰가 많이 보입니다. 딸을 잃어버린 주인공, 지구와 자연을 파괴하려는 가면 쓴 악당, 망해버린 지구, 그리고 선택받은 자만 갈 수 있는 파라다이스. 가난한 자는 착하고 부자는 반드시 악당이다. 이런 익숙한 클리셰가 모이다 보니 영화의 스토리도 너무 뻔해집니다. 특히 타이거박이 꽃님이와 마주치는 순간
집 없는데요?
근데 나 배고픈데 밥 먹고 싶은데.
어.
야, 닥쳐.
예전에 봤던 영화인가 싶을 정도로 예상을 벗어나지 않죠.
꽃님이 보내지 말자.
이런 클리셰가 진부하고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클리셰 범벅에 힘을 잔뜩 주다 이도 저도 아닌 작품이 된 경우가 많습니다. 밑그림에 색칠만 하면 되는데 밑그림 위에 자기가 수정 작업까지 하는 거죠. 그런데 승리호는 고전적이고 정석적인 에스에프의 구성을 그대로 따라 과하게 힘을 주지 않고 담담하게 연출합니다. 화려하진 않아도 괜찮은 색깔을 밑그림에 채워넣은 거죠. 그 덕에 과하게 신경 쓰지 않고 편하게 볼 수 있었지만 중간에 들어간 몇몇 몽개그 장면은 정말 위기였습니다.
꽃님아.
이런 건 이제 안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나가.
너 갑자기 나타나서 왜?
내가 한다고 했잖아.
하여간에 진짜.
시끄러우니까 나가라고.
저는 이 영화가 한 편으로 끝날 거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영화를 보면 테오라는 캐릭터를 구축하는데 상당히 많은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장선장과 동료의 이야기도 살짝 보여주죠. 긴박하고 빠르게 진행돼야 하는 스토리에서 이렇게 자꾸 과거를 보여주는 게 얼마나 짜증나는 일인지 아실 겁니다. 전투가 보고 싶고 싸우는 게 보고 싶은데 자꾸만 회상을 하는 작품, 얼마 전에 다들 보셨잖아요. 하지만 승리호는 이번 작품에서 익숙한 클리셰를 배치하고 각 인물들의 초석을 다지는 작업을 하는 걸로 보입니다. 즉, 시리즈로 가기 위한 큰 그림이죠. 그리고 생각해보면 설리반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것도 그냥 갈등을 만드는 게 아니라 지구와 화성이 어떤 상황인지 알려주는 세계관 설명입니다. 이것을 나쁘게 보는 분도 있을 거고 그냥 넘기는 분도 있을 겁니다. 솔직히 좋아하는 분은 없었겠죠. 하지만 만약 후속작이 나온다면 그때는 캐릭터에 대한 설명이나 숨겨진 과거 장면 없이 엄청난 속도의 승리호를 타고 그대로 내지를 수 있지 않을까요? 승리호가 헐리우드 영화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속도감입니다. 씨지가 좋은 영화는 많이 있죠. 하지만 승리호는 이 장점을 영리하게 활용합니다. 웅장하고 멋진 비행선이나 건물을 오랜 시간 보여주는 걸 최대한 자제하고 빠른 선의 장면과 화면 전환을 보여줍니다. 초반 쓰레기 치우는 장면에서는 어떤 우주 영화보다 박진감 넘치고 속도감이 느껴졌습니다. 물론 이렇게 멋진 장면도 있고 이렇게 오글거리는 장면도 있죠. 하지만 우리가 우주에서 전투하는 영화를 떠올렸을 때 승리호처럼 좋았던 작품이 몇 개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의 연애사가 없었던 건 영리했고 이게 의미가 있는 건지 모르지만 등장인물의 국적이나 쓰는 언어를 보면 상당히 재미있는 해석이 나옵니다. 악당은 영어권 국가 출신이고 가난하거나 열악한 환경에 있는 사람들은 나이지리아, 프랑스, 중국 출신입니다. 식당에서 서빙하는 사람은 타갈로그어를 쓰고 범죄를 협상할 때는 스페인어를 사용하죠.
오, 올라?
한 가지 재밌는 건 얌체처럼 우주 쓰레기를 가로채는 승리호에 중국인이 욕을 하는데
다른 생각을 왜 나한테 시키냐?
누가 누구에게 할 소리인지 구별이 되질 않습니다. 미국에서 많은 작품이 인종차별을 비판하며 미국에 사는 흑인은 대우하지만 동양인은 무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승리호의 이런 표현이 그들에게 일침을 가하는 거라면 영어권 국가에서는 이 영화가 상당히 불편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 영화가 코로나십구 확산 전에 개봉했다면 최소 천만은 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코로나십구로 가장 피해를 본 안타까운 영화일 수도 있죠. 그런데 영화관에서 개봉됐다면 좋은 평가가 있다고 해서 이 영화를 보러 극장에 갔을까요? 생각해보면 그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에 올라와서 속는셈치고 한번 보자 하고 시청한 거지, 영화의 어떤 부분이 끌려서 시청한 건 절대 아닙니다. 극장이었으면 절대 안 봤을 거예요. 그리고 이건 저 말고도 많은 분이 동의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 이 영화가 시리즈로 나온다면 이렇게 넷플릭스에서 공개해 많은 사람이 접하게 하는 게 전화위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승리호는 극장에서 볼 생각이 없었지만 만일 후속작이 나온다면 그땐 극장을 방문할 것 같으니까요.